반갑습니다. 코인 투자 쉽게 하자의 차교수입니다. 자, 우리 소닉SVM 홀더분들이 아셔야 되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소닉SVM 상황이 생각보다 좋지는 않다. 무슨 얘기냐? 우리가 소닉SVM 같은 경우에 지금 업비트에 상장하고 나서 그 어떤 퍼포먼스도 없이 그냥 그대로 쭉 하방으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의 문제는 뭐냐? 우리가 지난달에 한번 보셨을 때 지금 보시면 지금 이때 바닥 구간을 잡고 반등하는 듯 하다가도 지금 매수세가 많이 빠져나간 게 보이죠. 그러면서 시세에 대한 변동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시세에 대한 변동은 크지가 않은데 이렇게 매수세가 빠져나갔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로 받아들여질 수 있냐면요. 결국에 소닉 SVM에 대한 이 사람들의 관심이 잊혀져 가고 있다. 관심 속에서 사라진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무섭거든요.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소닉SVM 정말 좋은 코인이죠. 생태계 운영이나 팬덤층도 있고 그 다음에 커뮤니티 활성화도 굉장히 잘 돼 있는 코인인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우리가 소닉 SVM이 강하게 상승을 하려면 결국에 외부에서 들어오는 매수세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매수세가 관심 속에서 잊혀져 가다 보니까 들어오기는커녕 그대로 계속 기존 홀더들만 이탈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 시점에선 재단의 스탠스와 그리고 주포 세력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기대해 볼 수 있는 건 지금 바닥은 완벽하게 잡아놨어요. 물론 오늘 어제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폭이 깊어지고 있지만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던 여러분들이 이 누룽지밥 패턴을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거든요. 자, 누룽지밥이 뭐냐면 우리가 상승을 하면은 주구장창 상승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기본적으로 상승을 하고 나면 눌림과 지지 반등, 눌림, 지지 반등, 누룽지밥, 누룽지까지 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고 지금 구간에서 지지를 받냐 안 받냐 이 싸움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지지를 받아준다 그러면서 보합권으로 가져간다면 결국에 이 피보나치의 마지막 채널을 뚫어주는 시점에서 완벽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이루어진과 동시에 우리가 강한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결국에 지금 이 종목을 핸들링하고 있는 주포 세력, 이 주포 세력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주포 세력이 누구인지 알고 그 다음에 이들이 어떤 일정이 남아있는지 알아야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이 언제 나오는지를 알 수가 있다는 건데, 자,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해외 crypto 사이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당 사이트에선 소닉SVM 코인의 초기에 투자를 진행을 했었던 이 IEO 투자들의 명단과 투자 금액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단 부분을 보셨을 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얘네들이 소닉 SVM의 초기 투자를 진행을 했고 투자했었던 금액이 지금 여기 보이는 숫자가 투자했었던 금액인데 얘네가 지금 1600만 달러 가량을 투자를 진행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1600만 원 아니고 달러입니다. 달러. 자, 그러면은 지금 얘네가 1600만 달러를 투자를 진행을 하면서 재단으로부터 무엇을 받냐면요, 이 지분이란 걸 받게 되거든요.
자, 이 지분은 코인 시장에서 코인으로 대체해서 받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물량과 그리고 앞으로 풀릴 물량에 대해서 해당 IEO 투자자가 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번 달에 이 IEO 투자자가 들고 있는 물량 중에 일부가 lockup 해제가 된다라는 소식을 입수를 했는데요. 자, lockup 해제, lockup 해제. 요즘에 유튜브 방송만 보면 너도 나도 lockup 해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경각심이 없어지셨는데요. 무슨 얘기냐면은 제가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솔레이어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렸을 때 솔레이어가 지금 상장 이래로 바닥을 잡은 다음에 정말 빠르게 우상향의 계단식 패턴으로 상승을 하다가 지금 4월 중순이 들어가면서 해당 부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수세가 급격히 달라붙으면서 그대로 쭉 말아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저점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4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었거든요. 자, 그런데 5월달 들어서면서 하루 만에 마이너스 40%를 찍더니 지금 현재 모습에서는 마이너스 70%에 육박을 한다는 건데요. 자, 솔레이어가 이렇게 쉬지 않고 상승을 했었던 이유와 하루 만에 큰 폭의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였냐. 바로 해당 기사를 보시면 솔레이어의 토큰 잠금 해제 후 가격이 60%가 됐다라는 기사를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말하는 토큰 잠금 해제가 바로 lockup 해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요. 지금 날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5년 5월 8일입니다. 즉 시세가 이미 무너지고 나서 개인 투자자들이 뭐 때문에 떨어졌는지 그때서야 알 수 있다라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시는 lockup 해제, 이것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결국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펌핑을 주거나 덤핑을 주거나 이러한 방식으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정보를 알고 투자하는 것과 모르고 투자하는 건 천지 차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lockup 해제 일자가 정해져 있으면 이 전에는 우상향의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다가 lockup 해제 일자가 가까워졌을 땐 이렇게 쭉 말아 올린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lockup 해제 일자가 임박했을 때는 이렇게 시세가 흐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지금 소닉 SVM도 똑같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번 달에 lockup 해제 일정이 남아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자, 그러면 현재 시점에서 예상 시나리오를 그려봤을 때 지금 구간에서 바닥을 잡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해당 구간에서만 우리가 보합권으로 가준다라고 하면은 결국에 이 피보나치의 마지막 3단 채널을 뚫어주는 시점부터 강하게 우상향의 계단식 상승을 이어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개미털기 구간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러한 눌림목 구간들마다 내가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내 평단가가 어느 정도까지 낮춰지겠죠. 자, 그러다 결국엔 강한 상승을 한번 보여줄 텐데 이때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해당 IEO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일정을 알아야 우리가 상승이 나오는 시기를 짐작을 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이들이 생각하고 있는 목표가가 있습니다. 이 목표가까지 알고 계셔야지 슈팅이 나와줬을 때 해당 부근이 마지노선인 줄 알고 세력들이 털고 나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나옴으로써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하셨나요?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니 어떻게 개인 투자자가 해당 IEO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일정과 목표가를 어떻게 하느냐라고 말씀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알기는 어려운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코인 투자만 10년을 가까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코인 커뮤니티에서만 지금 8년째 활동을 해오고 있는데요.
제가 이번에 해당 IEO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를 입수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제가 지금 당장 유튜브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해당 내용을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이 많이 알면 알수록 세력들의 목표가는 변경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최근엔 해당 정보를 도용을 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에게 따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을 요구하는 경우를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오픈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해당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화면에 적어드리는 번호 010-6448-1845번으로 닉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IEO 투자자가 들고 있는 토큰의 lockup 해제 일정과 풀리는 물량 그리고 목표가가 정리되어 있는 사진 파일 한 장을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이러한 내용을 봐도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 이미 고점에 많이 물려있는데 나는 대응 방법이 필요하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저한테 문자를 주실 때 평단가도 한 번씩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해당 평단가에 맞는 대응 전략도 제가 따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정보를 조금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정보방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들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실시간 차트 분석뿐만이 아니라 당일 단타와 그 다음에 단기 스윙도 시장 상황에 맞춰서 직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오전에 미리 사실 수 있게 단기 코인 포착 두 번 안내 후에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2월 25일 날에 오늘의 맞돌이 코인 STP 종목 안내 드리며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약 하루 정도가 걸렸는데요. 지금처럼 악재 시장 속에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단기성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무려 30%에 가까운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단타와 단기 스윙 그날그날 시장 상황에 맞게 24시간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를 느낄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추가로 25일에 하락폭이 심했다 보니 종목 하나를 더 추가드렸는데요. 똑같이 단기 코인 포착이라고 해서 두 번 안내 후에 맞돌이 코인 바운스 토큰 추천드리면서 매수 가격과 목표 수익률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차트를 보시면 추천 시간 하루 만에 무려 23% 가까운 수익을 보여드렸는데, 자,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더라도 제가 단타, 그 다음에 스윙 이러한 부분들을 나눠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대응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단기 종목들 미리 사놓고 편하게 오른 상태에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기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1,000만 원씩만 투자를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950만 원 버시는 겁니다. 하루 만에요. 자, 단순히 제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보방 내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두 종목씩 최소 10%에서 20% 이상 수익 가져가는 습관을 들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추가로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 개인 종목이 담긴 포트폴리오도 정보방 고정글을 걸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직접 확인도 가능하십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010-6448-1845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정보라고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으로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해당 화면을 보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종목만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도 평균 100통에서 200통 가까이 문자를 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걱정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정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